Hello everyone, 시원스쿨 오픽의 소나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같이 화이팅 하면서 강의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요, 제십사 강 선택형 주제 중에서 음악 감상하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음악 감상하기 같은 경우는 정말 빈도수 높게 출제되는 주제이므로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셔서 이 어떤 문제들 나오는지 한번 잘 확인하셔서요, 여러분만의 답변도 한번 꼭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서베이 콤보 한눈에 보기입니다. 여러분 오픽은 몇 문제죠? 우리 열다섯 문제 출제되고요. 오늘 강의에서는 이제 이 번, 삼 번, 사 번에 음악 감상하기가 나온다고 생각을 했을 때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나머지들도 아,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선택형 주제, 공통형 주제, 롤 플레이, 그 다음에 고난도 주제에서는 이런 거 있구나, 고난도 문제는 이렇게 나오는구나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강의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콤보 파악하기입니다. 우리 오늘의 주제 음악 감상하기였잖아요. 음악 감상하기에서는 과연 어떤 문제 유형들이 나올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좋아하는 음악 장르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악 타입이나 장르를 생각해 보시면서 가수를 같이 설정해 보셔도 좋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 듣는 장소와 시간을 물어봅니다. 그래서 나는 집에서 듣는다, 아니면 나는 뭐 출퇴근할 때 듣는다 라고 설정을 넣으시면서 연결해 보셔도 좋겠고요. 그 다음 같은 경우 음악을 듣게 된 계기와 취향에 대한 변화입니다. 우리 변화 같은 경우는 compare가 들어가면서 뭐 compare to the past 이런 식으로 이런 구문이 나오시면 더 좋은데요. 변화 같은 부분도 한번 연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추가 세트 구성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세트 일 같은 경우 이제 취향 변화 들어가고 있고요. 이어서 라이브 음악을 들었던 경험입니다. 우리 어 사실 주제에서 공연이나 콘서트 보기에 대한 내용도 한번 잡아보았는데 어, 연결해서 같이 경험 문제 잡으셔도 좋겠고요. 세트 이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고난도로 만약에 음악 문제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자, 뭐 좋아하는 종류의 음악 또는 작곡가를 비교하는 문제가 나올 수 있고요. 즉 십사 번에 출제가 됩니다. 십오 번 같은 경우 최근 음악 기계, 뭐 gadget, device라고 연결이 나오는데요. 어, 여러분이 사실 우리 뭐 이어폰 아니면 스마트폰 이런 걸로 연결해 보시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해 보지 마시고요. 연결 한번 잡아보시면서 아, 이 문제도 내가 대비해보자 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소나쌤 고득점 패턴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 기대되시나요? 음악 감상하기에서는 아무래도 우리 음악 듣기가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listen to 라고 연결해보면서 구문 이어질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뭐 enjoy, I couldn't imagine my life without music 뭐 이런 식으로 음악 없는 삶이나 뭐 음악 없이는 내가 상상할 수 없어 라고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Let me, I normally 이런 식으로 본인 이야기를 넣는 경우가 많겠고요.
In my opinion 이라고 하면서 뭐 내 경우에는, 내 생각에는 연결하셔도 되고 아니 뭐 as for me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셔도 좋습니다. I've enjoyed as I've got 이런 식으로 연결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지금 have pp 나오고 있죠. 어, 과거부터 현재까지 현재 완료 시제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서 우리가 한번 문제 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좋아하는 음악 장르에는 어떤 패턴들 나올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 listen to rock music and I have a collection of vinyl records that I love playing on weekends. 어, 그래서 playing on weekends라고 되어 있고요. 주말마다 즐겨 듣는 음악 컬렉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락 음악 좋아하시나요? I listen to pop music and I have a playlist full of upbeat songs that keep me energized 라고 되어 있습니다. Upbeat song 같은 경우는 활기찬 노래라고 되어 있는데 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dance music을 연결해보면서 because I like upbeat song 이렇게 연결해봐도 좋겠죠. 그 다음 같은 경우 I listen to classical music and I have a deep appreciation for how it calms my mind. 사실 classical music 같은 경우는 우리 calm and relax 이런 식으로 좀 잔잔하고 아니면 이제 calm and relax 이렇게 뭔가 편안함을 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악 타입을 생각을 해보시면서 연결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I also enjoy attending live music festivals as the atmosphere is always electric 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분위기라는 단어도 나오면서 어, 라이브 음악 축제에 참석하는 것을 사실 즐긴대요. 여러분은 페스티벌 좋아하시나요? 해서 어떤 분위기였고 분위기 항상 열정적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I also enjoy singing along to my favorite tunes when I'm driving. 사실 운전 나는 또한 운전할 때 내가 좋아하는 곡을 따라 부르는 것을 좋아하는, 사실 이제 driving을 할 때 노래를 이제 들으면서 이제 부른다 연결해봐도 좋고요. I enjoy attending live concert, especially when my favorite bands are playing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Especially가 들어가면 이제 강세가 좀 들어가면서 무언가 내가 강조하고 싶다. Especially 아니면 especially 이렇게 연결해 보시면서 여러분도 한번 답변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상상할 수 없던 어떤 삶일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I couldn't imagine my life without my headphones, which let me enjoy music from anywhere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anytime, anywhere 이런 식으로 어, 사실 언제든지 내가 음악을 어디서든지 음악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헤드폰이 없는 삶을 상상할 수가 없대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헤드폰으로 노래를 듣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문장을 사용해 보셔도 정말 좋겠죠.
I couldn't imagine my life without music because it's my go-to stress reliever. Go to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떤 의미로 사용을 하냐면요. 뭐 자주 찾는, 그러니까 자주 가는 것을 이야기할 때도 사용할 수 있고요. 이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자주 찾는 스트레스 해소, 해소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면서 사실 stress reliever 같은 경우는 우리 relieve stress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해소제를 연결하고 싶다. stress reliever까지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I couldn't imagine my life without my morning, morning coffee because it kickstarts my day and keeps me awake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여러분 morning coffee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아침 커피가 없는 삶은 상상할 수가 없는데 왜냐하면 커피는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고 깨어있게 해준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 같은 경우 it kickstarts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를 이렇게 깨어있게 해준다라는 의미로 연결될 수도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시작하게 해준다는 의미로 kickstarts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kick back 같은 경우도 무언가 내가 편안하게 있을 때도 kick back이라는 단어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연결해 보시면서 여러분도 단어 한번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 me가 나왔는데요. Let me 같은 경우는 무언가 내가 설명을 할 때 들어갈 수 있는 어, 이제 패턴입니다. Let me describe how I discovered my favorite genre, which was quite by accident라고 되어 있는데 우연히 가장 내가 좋아하는 장르 어떻게 발견했는지 설명을 하겠다. 아무래도 서론에서 이렇게 설명이 들어가 보면서 여러분만의 답변 연결해 보시면 좋겠고요. Let me share my top three bands and how they've influenced my taste in music greatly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제가 좋아하는 세 개의 밴드와 그들이 제 음악 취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라고 하면서 influenced라고 되어 있습니다. 연결 잡아 보시고요. 특히 my taste in music 같은 경우는 나의 음악 취향을 연결할 때 어, 구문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Let me tell you about my favorite vacation spot and how it's a hidden gem that offers breathtaking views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여기 hidden gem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떤 의미로 사용이 됐을까요? hidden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뭔가 숨겨진 장소 아니면 숨겨진 명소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 단어들 쓰셔도 좋고요. 우리 hidden place라고 연결해보면서 단어 잡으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breathtaking 같은 경우는 이제 숨이 막힐 정도로 아름답다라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무언가 내가 장소를 묘사하고 싶다라고 생각했을 때 한번 단어들 체크해 보시면서 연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어서 이제 듣는 장소와 시간에 어떤 패턴 잡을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I normally put on some relaxing tunes to unwind before I go to bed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unwind 같은 경우는 이제 긴장을 풀기 위해서라는 단어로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I normally find myself humming Along to songs when I'm doing chores 라고 되어 있는데 뭔가 이렇게 어, 우리 humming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흥얼거리곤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언제? 우리 I'm doing chores, 우리 house chores라고 하면서 이제 집안일을 할 때라고 연결해봐도 좋겠고요. I normally read a book before bed because it calms my mind and helps me sleep better. 어, 저 같은 경우 잠들기 전에 이렇게 책 읽는 걸 좋아하는데 그러면 잠이 되게 잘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여러분만의 패턴도 꼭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어, in my opinion, the, the best way to discover new music is by exploring different genres 라고 되어 있는데 뭐 different types로 연결을 하셔도 좋고요. 그래서 새로운 음악을 발견하는 가장 좋은 방법. 우리 사실 way가 나와서 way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방법의 의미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장르를 탐구하는 것입니다 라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In my opinion, the, way, the best way to get into music is by learning to play an instrument. 여러분들 instrument 어, 어떤 거 플레이 할 수 있으신가요? 그래서 instrument 같은 경우는 악기를 이제 배우면 사실 음악에 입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 in my opinion, the best way to stay healthy is by maintaining a balanced diet and exercising regularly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항상 우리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사실 balanced diet and exercising regularly가 정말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건강을 과연 어떻게 유지할 수 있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문장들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 다음 같은 경우 이제 즐겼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I've enjoyed singing along at live concerts though I'm not the best singer 라고 되어 있는데 어, 나는 노래 따라 부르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난 사실 노래를 그렇게 잘 부르는 편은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반전이 들어가면서 연결 나올 수 있겠고요. I've enjoyed creating playlists for my friends because it's a fun way to share my favorite songs. 어, 나는 사실 이제 share favorite songs 하면서 사실 친구들을 위해서 플레이리스트를 만든대요. 그래서 친구들께 공유를 하면 정말 재미를 느끼나 봐요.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플레이리스트 있으신가요? 어, 세 번째 같은 경우 I've enjoyed cooking different cuisines at home and it's always rewarding to try something new. Rewarding 같은 경우는 새로운 것을 이제 시도할 때 뭔가 보람이 있다. Reward가 들어가면서 rewarding도 한번 단어 알아가시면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도 한번 어, 꼭 음악 듣기뿐만 아니라 어떤 행동을 할 때 이렇다라고 하면서 여러분이 즐기는 행동도 한번 넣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음악을 듣게 된 계기와 취향, 취향 변화에는 어떤 패턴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가 볼까요? As I've got access to a streaming service, I've got a chance to discover new artists and music.
스트리밍 서비스 우리 상당히 많이 쓰잖아요. 뭐 사실 뭐 애플 뮤직도 있고 유튜브 뮤직, 우리 되게 스트리밍 서비스가 지금 되게 많은데 어, 이용할 수 있게 되면서 새로운 아티스트, 그 다음에 음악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어, 사실 정말 맞는 말이고요. 이 같은 경우는 우리 음악을 언제 어디서 듣는지도 연결해보면서 한번 잡아보시면 좋은 패턴과 문장입니다. As I've got more time at home, I've gotten more into watching old classics 라고 되어 있는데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옛날 클래식 영화를 보는 것에 더 익숙해졌다라고 하면서 뭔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s I got busy, I, as I've got busier, I've gotten better at managing my time effectively 라고 되어 있는데 바빠질수록 시간, 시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데 능숙해졌다. 사실 바쁠수록 우리 시간을 managing 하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만의 답변도 생각해보면서 시간의 흐름을 생각해보시면서 답변도 한번 활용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막 한번 이어서 보도록 할 건데 I think I can connect with emotional lyrics, 우리 가사라는 의미고요. Lyrics more than instrumental tracks as they speak directly to my heart 라고 되어 있는데 emotional, 사실 감정적인 가사가 연주 음악보다 더 마음에 와닿는다고 생각을 한대요. 왜냐하면 제 마음에 더 직접적으로 전달이 된다라고 하면서 directly 라고 되어 있죠. I think I can appreciate live performances more than recorded music because the energy is unmatched 라고 되어 있는데 이 같은 경우는 우리 사실 라이브 공연이 당연히 더 좋겠죠. 그 이유는 그 에너지가 비교가 안 된다고 하면서 energy is unmatched 라고 하면서 이 표현도 정말 고급적인 표현이서 여러분들 한번 연결해 보시고요. I think I can enjoy outdoor activities more than indoor ones since being in nature always lifts my spirits 라고 되어 있는데 이 같은 경우도 실내보다 야외 활동이 사실 더 즐거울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자연 속에 있으면 항상 기분이 좋아집니다 라고 하면서 lifts가 들어가면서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여러분만의 답변도 한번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고득점 추가 패턴 한번 나가보도록 할까요? 어, when it comes to my taste in, taste in music, I'm not that picky. 우리 I'm not that picky 나왔는데요. 그렇게 까다롭지 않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I'm not that picky with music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I'm not that picky with food, I'm not that picky with movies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한번 활용해 보셔도 정말 좋은 회화 표현이겠네요. 두 번째 같은 경우 When it comes to listening to music, I'm not that picky about the style 이런 식으로 난 스타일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다. 특히 음악 부분에서 뭐 when it comes to를 연결해 보시면서 한번 패턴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같은 경우 우리 이거 해본 적 있어? 너 이런 경험 해본 적 있어? 라고 연결해 볼 때 Have you ever listened to Roses Apart? You might enjoy it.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최근 유행하는 노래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이렇게 답변의 마지막에 넣어봐도 정말 좋은 표현입니다. Have you ever listened to B T S's Dynamite? You might enjoy it. 이런 식으로 뭔가 추천을 할 때 여러분이 너 들어본 적 있어? 아니면 Have you ever experienced도 연결해봐도 좋고요. 그래서 여러분만의 답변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추천하면서 wrap-up에 활용을 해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되게 좋은 패턴들 배웠잖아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먼저 문제 듣고 오겠습니다.
When did you first take an interest in music? What was the first kind of music that you liked? Tell me about how your interest in music has changed since you were younger.
네, 오늘의 이제 문제 듣고 왔는데요. 음악을 듣게 된 계기와 취향의 변화입니다. 그래서 언제 first take an interest in music, 언제 처음으로 내가 음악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has changed 됐는지 한번 연결해 보면서 오늘의 한번 이제 문장도 알아가 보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아이디어 구성하기입니다. 인트로 부분에선 난 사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즐겨 들었다. 그래서 from a very young age, 언제부터 들었다는 사실 구체적인 내용을 잡으셔도 좋고 이렇게 very young age 이렇게 간단하게 연결을 해도 좋습니다. I was only about five or six years old. 그다음에 my older brother played a guitar and liked pop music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알아갔으면 좋겠는 게 catchy tune이라고 해서 우리 catchy 이렇게 하면은 외우기 쉬운 멜로디와 이제 박자다라고 하면서 우리 음악 부분에서 넣으면 좋은 단어들이겠죠. 그래서 more into music like rock and metal 이라고 되어 있고 뭔가 취향의 변화가 살짝 있을 수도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an important part of my life 이런 식으로 뭐 music이 뭐 important 하라고 생각을 해보시면서 wrap-up에 넣어보셔도 좋습니다. 어, 인트로 같은 부분 I've enjoyed listening to music from a very young age 라고 되어 있는데 언제부터 음악을 내가 들었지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이렇게 한번 문장 만들어 보시고요. I can remember taking an interest in music when I was only about five or six years old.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뭐 나이를 설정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my older brother played guitar. 그래서 기타를 쳐서 이제 아무래도 그것에 관련된 내가 음악을 좀 관심을 갖게 되었겠네요. 그 다음에 the first music I liked was pop music because it usually has a catchy tune and beat라고 되어 있는데 내가 처음에 좋아했던 음악은 사실 pop music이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catchy tune and beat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유 설명되어 있고요. As I've gotten older, I've gotten more into guitar-based music like rock and metal 이런 식으로 사실 나이가 들면서 사실 이런 문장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문장을 만들어 보신다면 특히 이 변화 문제에서는 정말 고득점 포인트로 가실 수 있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 패턴 한번 외워보시면서 문장 꼭 암기해 주시고요. 그 다음 같은 경우 I think I can relate it to the lyrics more than I can with pop lyrics 이런 식으로 뭔가 가사에 대한 내용도 잡으면서 음악에 대한 변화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아무리 보면 아무래도 보면은 from a young age부터 사실 난 interest 했고 as it has become an important part of my life 이런 식으로 현재 완료 시제 넣으면서 wrap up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고득점까지 만약에 이제 에이엘까지 난 생각한다. 여러분이 현재 완료 시제로 wrap up 활용해 보시면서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강의 십사 강 여러분 어떠셨나요? 음악 감상하기에 대한 내용 정말 재밌고 유용한 표현들 많았죠? 여러분들이 꼭 암기하셔서 오픽 시험장에서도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